백 년 넘는 함생을 기록한 최장수 구조선 RFS 코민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지구상에서 가장 오랫동안 현역인 RFS 코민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 러시아 흑해 함대의 기함인 모스크바함이 우크라이나가 쏜 넵튠 대함 미사일 두 발에 맞아 큰 피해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러시아 해군은 아직 떠있는 모스크바함을 인양하기 위해 예인선을 보내는데요. 바로 그 예인선이 오늘의 주인공인 RFS 코민입니다. 모스크바함이나 어드미럴 쿠즈네초프급은 대외적으로 잘 알려진 유명한 함선이지만 코민은 대다수가 처음 들어볼 생소한 함선입니다. 하지만 코민의 연배는 감히 두 함선이 비빌 수 있는 수준이 아닌데요. 무려 천구백십삼 년에 진수해서 천구백십오 년에 취역한 코민은 살아있는 역사라 할 수 있는 연배를 자랑합니다. 그러니까 진수를 기준으로 하면 무려 백십 년이나 현역이라는 거죠. 이 정도 기간이 잘 실감되지 않을 수 있는데 우리나라로 치면 구한말부터 시작해서 일제강점기, 광복, 육이오 전쟁, 십이십이 사태, 팔팔올림픽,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코로나십구까지 전부 다 겪을 수 있는 엄청난 기간입니다. 대체 코민은 뭐하는 함선이길래 이렇게 오랫동안 현역일 수 있는 걸까요? 일단 코민은 잠수함 구조함으로 잠수함 구조와 심해 구조를 수행하는 지원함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코민과 같은 역할을 맡는 함선으로는 청해진함과 강화도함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진수한 강화도함은 진수한 지 이 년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함선인데요. 같은 임무를 수행하는 청해진함보다 전장은 이십 미터, 배수량은 이천사백 톤 증가한 강화도함은 잠수함에 대한 군수지원까지 가능합니다. 우리가 해군 하면 떠올리는 함선은 주로 전투를 수행하는 구축함이나 항공모함이지만 잠수함 구조함 같은 지원함은 비록 눈에는 잘 안 띄더라도 구축함이나 항공모함만큼 중요한 함선입니다. 역사적으로 군수지원은 전쟁에서 매우 중요했고 일 차 대전에서 동맹국이 패배한 이유도 이 차 대전에서 추축국이 패배한 이유도 결과적으로 군수지원 능력이 부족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해군에서는 각종 지원함을 운용해서 보급부터 인양까지 다양한 군수지원 임무를 수행하기에 구축함이나 항공모함이 전투에 집중할 수 있는 거죠. 특히 해군에서 운용하는 구조함은 각종 이유로 난파된 아군 함선을 보전하기 위해 아군 함선을 예인, 인양, 수리하는 임무를 맡습니다. 독일 해군은 천구백칠 년에 건조를 마치고 천구백팔 년에 취역한 에스엠에스 불칸을 잠수함 구조선으로 운용했는데요. 유보트를 구조할 목적으로 만들어진 불칸은 천구백십일 년 일월 십칠일 항구 근처에서 침몰한 유보트에서 승무원 삼십 명을 구출하면서 데뷔합니다. 천구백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과 천구백십칠 년 구월 십칠일에 각각 한 척의 유보트와 두 척의 유보트를 인양한 불칸은 일 차 대전이 끝날 무렵 영국 해군에 항복하고 맙니다. 이런 불칸을 프로토타입으로 하는 코민은 러시아 해군 참모부의 명령에 따라 개발을 시작해서 천구백십이 년 십일월 십이일부터 건조를 시작했고 천구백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에 보로프라는 이름으로 진수하는데요. 이 이름은 니콜라이 이 세의 삼녀인 마리아 공주가 진수식에서 붙여준 이름으로 그 유래는 러시아의 보로프강이지만 성경의 동방박사를 기리기 위해서라고도 하죠. 천구백십오 년에 러시아 해군에 취역한 보로프는 천구백이십이 년에 이르러서야 코민으로 이름이 바뀌는지라 그 전까지는 보로프로 부르는 게 맞습니다.
떠다니는 잠수함 기지의 개념으로 운용된 보로프는 열 발의 어뢰와 오십 톤의 연료를 적재할 수 있고 육십 명의 승조원을 위한 객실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보로프는 천구백십칠 년 유월 구일부터 유월 십구일까지 올란드 제도에서 침몰한 잠수함 구조에 투입되면서 실전 대비했는데요. 천구백십칠 년 구월 사일부터 발트 잠수함대의 기함이 된 보로프는 천구백십팔 년 이월 승조원과 연료 부족으로 독일 해군에 납포당하고 맙니다. 그런데 천구백십칠 년 시월 혁명 이후 러시아군의 상당수가 볼셰비키의 휘하에 들어가면서 러시아 내부 상황은 급박하게 돌아갑니다. 한편 독일 해군에 억류되어 있던 보로프는 협상을 통해 풀려날 수 있었고 천구백십팔 년 칠월 예카테린부르크에서 니콜라이 이 세 일가 전원이 처형당하는 사태가 벌어지면서 제정 러시아가 몰락의 길을 걷게 되는데요. 적백내전 동안 페트로그라드를 거점으로 묵묵히 잠수함 수리를 제공한 보로프는 천구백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마리아 공주에게 받은 이름을 잃고 코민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그렇다면 코민에 대해 살펴보기에 앞서 제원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민은 전장 구십육 미터에 전폭 십팔 점 오 미터, 흘수선은 삼 점 육오 미터이며 만재 배수량은 삼천백 톤에 승조원은 스물세 명에서 아흔아홉 명이고 최대 속도는 십 노트에 항속거리는 사천 해리입니다. 백십 년 전에 건조된 코민은 강철로 만들어졌지만 특수한 공정이 적용되었는데요. 바로 bluing이라는 겁니다. bluing은 철을 파랗게 굽는 공정으로 이백구십오 도씨 정도에서 삼에서 오 분 정도 열처리하는데 이렇게 굽게 되면 변색과 부식에 강해져서 내구성이 좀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코민은 백십 년이란 세월을 바다에서 지냈는데도 버틸 수 있는 엄청난 내구성을 지니게 된 거죠. 그리고 코민은 전투 임무를 수행하는 게 아닌 만큼 무장은 전혀 달고 있지 않지만 잠수함 구조함인 만큼 소나는 탑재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다시 태어난 코민은 발트해에서 잠수함 화재를 진압하고 고속정을 인양하는 등 여러 임무를 수행하다가 천구백이십팔 년에 한 건 해냅니다. 코민은 천구백십구 년 유월에 핀란드만에서 침몰한 영국 해군의 엘 오십오 잠수함을 수심 육십이 미터에서 들어올려 회수했고 엘 오십오를 토대로 레니네츠급 잠수함이 건조될 수 있었습니다. 서방의 기술을 조국에 가져다준 코민은 이후에도 예인선, 어뢰정, 항공기 등을 회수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사십일 년 유월 독일이 소련을 침공하면서 독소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코민은 레닌그라드의 유일한 보급로인 생명의 길을 통해 전차 네 대, 트랙터 두 대, 차량 서른한 대를 회수했고 같은 해에 잠수함 여섯 척을 수리했을 뿐더러 여러 종류의 선박을 인양하는 등 조용히 활약했습니다. 하지만 코민의 활약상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데요. 천구백사십삼 년 이월 볼가강으로 파견된 코민은 예인선과 일류신 투 공격기를 회수하고 천구백사십사 년에는 총합 배수량 만 천칠백육십칠 톤에 달하는 난파선을 복구했으며 서른네 척의 선박을 수리했습니다. 이 같은 활약으로 코민 승조원 전원은 레닌그라드 방어를 위하여 메달을 수여받았고 그리고 천구백육십칠 년에는 잠수정을 운반하기 위해 천백만 루블의 비용으로 개조되었는데요. 개조를 거친 코민은 천구백칠십사 년에 심해 잠수정을 탑재했고 같은 해 십이월 십오 일에 수심 이천이십육 미터의 잠수 기록을 세웁니다. 이 기록을 세운 심해 잠수정은 천구백칠십칠 년에 코카서스에 추락한 수호이 이십사 전폭기를 찾는 데 투입되었습니다. 코민은 천구백팔십사 년 러시아 과학 아카데미로 이전될 계획이었지만 취소된 뒤 다시 소련 해군으로 넘어가는데요. 제정 러시아와 소련이 무너졌는데도 살아남은 코민은 이천구 년 시월에 수심 천 미터까지 잠수할 수 있는 영국제 구조 잠수정 판테라 플러스를 받게 됩니다. 판테라 플러스는 원격으로 작동하는 무인구조 잠수정으로 구십 밀리미터 두께의 수중 강철 구조물을 잘라낼 수 있는 톱을 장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일월에는 세바스토폴을 거점으로 구조함의 임무를 맡아왔고 가장 최근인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는 모스크바함 예인에 투입됐죠. 모스크바함은 넵튠 대함 미사일 두 발을 맞고도 떠있었지만 오데사 해안에서 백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유폭으로 침몰했습니다. 그래서 코민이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침몰한 모스크바함을 조사하는 것밖에 없었는데요. 모스크바함은 선체가 동강나지 않고 침몰해서 코민이 들어올릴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코민은 서방 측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민감한 것들을 회수하는 임무도 맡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천구백십삼 년에 진수한 코민이랑 이천이십일 년에 진수한 강화도함이랑 비교하면 둘의 세대 차이는 상상을 초월하는데요. 적백내전, 양차 세계대전, 냉전, 우크라이나전을 겪은 코민은 지구상의 그 어떤 함선보다 실전 경험이 풍부한 반면 강화도함은 세상에 나온 지 이 년밖에 안 됐습니다. 언젠가 코민과 강화도함이 만나는 날이 오게 되면 상당히 묘한 기분이 들 것 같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오랫동안 현역인 RFS 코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